이주민월드비전센터가 미자립 교회와 함께 이주민 선교사역을 확대하기로 하고 7개 지부를 새로 설립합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워진 미자립 교회들이 이 땅에 들어와 있는 이주민들을 섬기면서 미자립 목회자들의 침체한 영혼 구원에 대한 열정을 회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이주민 월드비전센터는 지난 주일 경기도 양주 그나라교회와 함께 양주 덕정지부 개소식을 갖고 지역사회의 이주민 선교에 적극 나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주민월드비전센터 이정원 이사장은 이주민 선교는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공생의 사회를 위한 것이라면서 많은 상처받은 이주민들이 이 교회를 통해 온전해지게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